건축물 해체 시 고려사항과 계획 수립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
건축물 해체 시 고려사항과 계획 수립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. 건축물 해체 시 고려사항은 건축물의 구조, 층수, 평면, 부재별 치수, 철근 배근 상태의 구조적으로 약한 부분, 해체 시 전도 우려 내외장재, 해체 시 비상각도, 낙하 반경, 해체물의 집적 및 운반 방법, 소음, 진동, 분진에 대한 대책, 부진의 공지 유무, 해체 장비의 위치, 해체물 처리 장소, 지장물 현황, 매설물 현황, 가공 고압선 유무, 인접 건물 현황, 도로 현황 등이 있습니다. 해체 공사 시 계획 수립 사항은 해체 방법 및 해체 순서 도면, 가설설비, 방호설비, 환기설비, 살수설비, 방화설비 등의 방법, 해체물의 처분 계획, 해체 작업용 기계기구 등의 작업계획서, 해체 작업용 화약류 등의 사용계획서, 사업장 내 연락 방법, 그 밖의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입니다. 이상입니다.